지금 가신 내과가 응, 응.
저희 친정엄마 일인데요.
네.
친정엄마가 충남에서 교회를 다니는데요.
네.
교회 목사님 아들이 중국에 있다가
네. 네.
10일 전에 들어왔대요.
목사님 아드님이 이제 중국에 계시다가 10일 전에 귀국을 하셨다고요?
네네.
네.
근데 저희 엄마는 아무 생각 없이 가서 예배를 보신 거예요.
네네.
그 불안해서, 자식의 입장에서.
아, 그러세요.
지금 어머님께서는 어떤 불편 증상이 나타나고 계시는 건가요?
아직은 특별히 모르겠다고는 하는데 그냥 마른 기침만 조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갖고 근데 시골교회는 또 식사도 다 같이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괜찮은가 어쩐가 불안해서.
아, 선생님, 우선은 지금 그 목사님 아드님께서 현재로서는 지금 그 목사님 아드님께서 이제 검사를 했고 검사 결과에 대해서는 저희 쪽에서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어머님께서 어떠한 불편 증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까운 보건소나 저희가 선별진료소가 별도로 있습니다.
선별 진료소.
그게 지금 선생님 말씀을 알아듣는데요.
네네.
저희 어머니가 중요한, 저한테는 어머니가 중요하지만 일단은 저희 어머니가 증상이 나타나서 예를 들어서 그렇다 하면 그때는 거의 다 확진자가 많이 퍼졌다는 소리예요. 교회이기 때문에 무조건 목사님 아들을 먼저 하는 게 제일 빠른 거죠.
네. 음,
현재 제3자가 개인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분이 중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보건소로 연락을 해서 그분 데이터를 그분한테 직접 연락을 해서 다시 한번 검사 받으러 오라 하다든가 하여튼간에 그렇게 조치를 취해줘야죠.
선생님. 네네.
저희가 너무 안타깝지만 해당 내용으로는 조치를 이제 그 아드님께 저희가 개인정보를 따로 수집하고 있는 상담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무슨 놈의 안전질병본부야. 엉터리구만.
어머님께서 선생님.